문화예술을 풍요롭게, 문화예술로 행복하게. 사단법인 전통문화마을은 문화예술인에게는 신명나는 일터를 제공하고 지역사회에는 문화예술로 행복한 삶터를 가꾸자라는 꿈을 가지고 2005년 설립하였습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 및 문화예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을 기획, 운영하고 있으며 이러한 실적을 인정받아 2007년에는 전문예술법인으로, 2012년에는 문화예술 사회적 기업으로 인정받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회적 목적 실현을 위한 참여와 나눔의 가치 아래 경제적으로 어렵고 지역사회로부터 소외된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전라북도에서 활동하는 분야별 문화예술 전문가들을 학교에 파견하여 예술 현장과 공교육을 연계시키는 학교 예술 강사 지원 사업을 비롯하여 노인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하는 전통공연 예술 프로그램, 지역의 문화적 고유성과 독창성을 담아내는 생생문화재 사업인 풍패지향 전주, 태조 어진을 외시다, 호남 제1성, 전라감영 역사의 울림과 전라감영 풍패지관, 역사의 향기를 담다 등을 운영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경기전 수문장 교대의식, 우리가락 우리마당 야외 상설 공연, 무형유산 체험교육 등 상설 공연 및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지역 고유의 문화 콘텐츠 개발과 지역 주민 및 관광객을 위한 양질의 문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립무형유산원 내 카페 나빌레라를 위탁받아 영업을 통해 발생하는 수익금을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환원한다는 목표를 갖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예술의 활성화와 전파를 위한 자체 사업으로 사랑방 문화풍류 강좌와 인후일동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대면, 비대면 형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에서 활동 중인 예술인들을 독려하고 활발한 활동을 지원하는 전북 청년 문화예술인상과 전북문화예술단체 동행상을 통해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전라북도 문화예술 일자리 지원 사업, 신중년 사회공헌 지원 사업, 청년 디지털 일자리 일경험 지원 사업, 사회적 경제청년 혁신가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역의 예술인, 그리고 지역 주민과 함께 문화예술로 행복한 삶터를 만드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